먼저 그 자유대한연대, 고교연합 자유대한연대가 먼저 나오셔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시죠. 예, 고교연합 자주, 자유대한연대 나오셔가지고 우리 저 동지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회장님께서 하면은 길을 반
네, 이천십팔 년도에 하셨습니다. 이천십구 년 내년에는 반드시 우리의 목표했던 꿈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저희들 자유대한연대 고교연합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바로 감사합니다.
우리 자유대한 우리 동지 여러분께 뜨겁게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재인은 물러가라 훌라 훌라, 김정은도 물러가라 훌라 훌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반역들은 물러가라. 세계경제 호황인데 훌라 훌라, 한국경제 파탄났다 훌라 훌라. 국민생활 관심 없고 머리에는 김정은만 문재인은 물러가라. 김정은은 전쟁 준비 훌라 훌라, 문재인은 위장평화 훌라 훌라. 휴전선에 진비철수 대한민국 무장해제 문재인은 물러가라.